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육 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자, 활기찬 월요일 활기차게 가보시죠. 날짜기부터 갑니다. 짜잔, Monday, November, November fourth, twenty twenty-four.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연어는요, 고의로입니다. 고의로, 고의. 그러니까 고의가 뭐예요? 예, 목적성을 가지고, 목적을 가지고 하는 게 고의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목적 뭐예요? Purpose. Purpose를 이용해서 on purpose, on purpose. 목적을 가지고 뭔가를 행동할 때 그게 바로 고의로 하는 거죠. On purpose, on purpose. 그래서 on purpose가 어, 고의로 이렇게 돼요. 어, purpose 아니에요. pur, pur을 세게 하고 purpose, on purpose, on purpose 이렇게 해주세요. 이거 계속 제가 연습 많이 시켜드리죠. 네, 그래서 purpose, 목적 얘기할 때 purpose 연습 많이 해야 됩니다. 자, 이건 어떤 얘기하고 싶냐? 왜 우리 그런 말 제일 많이 하냐? 아, 나 고의로 그런 거 아니야. 나 고의로 그런 거 아니야. 우리 이런 말 진짜 많이 하잖아요. 그걸 이걸로 이 on purpose를 써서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자, 내가 그렇게 한 게 아니다. 아니었다. 그 다음에 고의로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내가 한 게 아니었다 먼저 만들어야죠. 내가 아니었다. 과거니까 didn't이겠죠. Didn't. 그 다음에 뭐예요? Didn't 하고 한 거니까 do죠. Do. 그렇게. 그렇게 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한 게 아니었다. 그렇게 하지 않았다. I didn't do that. I didn't do that. 내가 그렇게 하지 않았어. 내가 그렇게 하지 않았어. 이게 되죠. 그러니까 고의로 그렇게 하지 않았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뒤에다가 on purpose만 붙여주면 돼요. 딱 그렇게 하면 고의로 그런 거 아니야. 나 고의로 그렇게 하지 않았어. 이게 되는 거야. I didn't do that on purpose. I didn't do that on purpose. I didn't do that on purpose. 그래서 중요한 거, 많은 분들이 이 purpose, purpose 이렇게 많이 합니다. Purpose, purpose. 이거 중요해요. 이거 연습 많이 하세요. I didn't do that on purpose. I didn't do that on purpose. 여러분들 이 purpose만 여러분들 purpose 안 하고 purpose만 연습해도 진짜 한 단계 상승한 겁니다. 오늘 요 on purpose 요것만 기억하셔도 여러분들 발음도 좋아지고 이 영어의 액센트 느낌을 이제 여러분들 알게 되는 거예요. 모음이 두 개 있을 때 액센트가 들어가는 건 그 모음의 그 느낌 그대로 살려주고 들어가지 않는 거는 거의 으 처리한다. 으, 으, 으. 우리의 으 처리로 한다. Purpose, purpose 요 느낌 꼭 가져가세요. 아시겠죠? 내일 또 만나요. 바이바이.